어, 얼마 전에 제 아들과 어, 얘기를 하다가 어, 제 아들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빠는 이십 대에 무슨 기도를 했냐고 이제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는 어, 세 가지를 위해서 기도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먼저는 배우자를 위한 기도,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저는 뭐 부모님이 목회하시는 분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 하나님, 저는 뭐 다른 백이 없는데 목회의 길을 열어달라고 이제 그거를 위해서 이십 대 기도했다고. 그리고 세 번째는 기왕이면 하나님 그 목회의 길에서 크든 작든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했다고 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그랬더니 이제 제가 또 이제 아들한테 물었죠. 그럼 넌 지금 뭘 위해 기도하냐? 이제 이렇게 물었더니 이제 아들이 하는 말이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실 거다. 그런데 만남의 축복을 받으려면 네가 먼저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 네가 좋은 사람이 되면 그러면 너 주변에 너와 닮은 그런 좋은 사람이 많이 붙게 된다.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하는 말이 옳은 말인 것 같다고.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이 붙는 것 같다고 그렇게 기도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보면은 오늘 창세기 이십사 장에 일 절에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받은 그 노년에 범사에 받은 복이 뭘까라고 했을 때, 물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물질의 복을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받지 못한 그런 엄청난 그러한 거부가 되는 그런 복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또 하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듯이 그의 노년에 하나님은 그에게 믿음의 복을 주셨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하나님 앞서서 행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의 복, 그 복을 아브라함이 이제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아브라함이 받은 또 세 번째 복이 있다면 그것은 만남의 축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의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일이든 혼자는 안 되는 거죠. 꼭 좋은 만남, 만남의 축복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놀랍게 더욱 쓰실 수가 있으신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뭐 물질의 복도 받고 믿음의 복도 받았지만 무엇보다 오늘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면 그는 만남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 늙은 종이 있는데 오늘 창세기 이십사 장 함께 읽은 말씀에 보면은 그가 얼마나 충성된지, 오늘 이 그 늙은 종, 그 늙은 종에게서 우리는 청지기가 어떤 사람인지, 종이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아브라함이 만남의 축복을 받았는데 그 만남의 축복을 받은 바로 그 사람의 모습이 어떤 사람인지, 실은 아브라함이 이런 놀라운 만남의 축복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좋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됐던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 브엘세바에서 저 메소포타미아 그 나홀의 성까지 이 늙은 종을 보내잖아요. 이 거리가 전에 우리 마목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한 칠백 킬로미터가 넘는 그렇게 떨어진 그러한 곳입니다. 이 칠백 킬로미터가 넘게 떨어진 이곳에 늙은 종을 보내면서 아브라함은 자기 집의 모든 소유를 이 늙은 종에게 맡겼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냥 맡긴 정도가 아니고 낙타 열 필을 끌고 갔다. 십 절에. 그리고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났다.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을 믿지 못하면은 종에게 낙타 열 필 그리고 자기가 가진 소유의 모든 좋은 것을 다 맡길 수가 이제 없는 것이죠. 더구나 아브라함은 지금 백삼십칠 세 정도 이상 됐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늙어서 뭐 따라가가지고 뭐 그 재물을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이 종에게 모든 재물을 맡기고 어, 자기 며느리가 될 사람을 찾아오라고 이제 그렇게 어, 그를 어, 메소포타미아의 나홀의 성까지 보낸 것인데요.
그런데 오늘 이 아브라함 집의 늙은 종의 이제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놀라운 게 있습니다. 그는 사명을 다하기까지, 다시 말해서 자기에게 맡겨진 일, 이삭의 아내를 구하여서 데리고 오기까지 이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은요, 한순간도 지체하지 않습니다. 딴 생각을 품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오늘 여기 삼십 절에 한번 보시면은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라반이 이 늙은 종을 만났을 때 했던 말이 어찌하여 밖에 서 있습니까? 이 늙은 종은 사명을 이루기까지 앉지 않습니다. 서 있습니다. 리브가를 만났어요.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 리브가가 달려가서 그랬습니다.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다. 이 늙은 종을 만나고 나서 늙은 종이 리브가에게 금코걸이 그리고 금 손목걸이를 주면서, 그러면서 이 리브가에게 그런 후한 그러한 선물을 주니까 이 리브가가요, 자기 집에 달려갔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일을 알렸더니 그의 오라버니 이 라반이 또다시 어, 우물가로 또 달려갔어요. 그 사람이 누굴까? 그래서 달려갔는데 보니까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뭐하고 있었나? 그냥 앉아서 거들먹거리고 그리고 있었던 게 아니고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었다. 성경이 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명을 이루기까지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요, 앉지 않습니다. 서서 그 모든 일이 어떻게 되어지는가를 지켜보고 있어요. 특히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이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에 갔을 때 리브가를 만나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 종의 모습을 봐도 이 종의, 이 종으로서의 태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함께 살펴봤듯이 십칠 절에 보면은 리브가가 그 물동이를 채워가지고 올라오는데 십칠 절 종이 마주 달려갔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 종은 젊은 종이 아닙니다. 늙은 종입니다. 더구나 칠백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지금 아주 힘들게 왔습니다. 그렇다면은 잠시라도 쉬고 싶고 눕고 싶고 발 뻗고 싶은 것이 당연한 인간의 이치일진데 이 종은 주인이 맡겨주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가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나타났잖아요. 그 모습을 보고서 종은 마주 달려갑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서는 이 종이 달려갈 뿐만 아니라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 사람이, 다시 말하면 그 늙은 종을 말하는 겁니다. 그를 묵묵히 주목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인가 라는 걸 알기 위해서 대충 본 게 아니고 주목해서 사람을 본 겁니다. 저 리브가라는 여인이 어떤 여잔가, 그의 눈빛, 그리고 손짓, 발짓, 태도, 말하는 거, 움직이는 거, 이거를 다 하나하나 주목해서 봤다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의 모습을 통해서 자기 일도 아닙니다. 자기 아들도 아닙니다. 사실은 주인의 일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그 일을 나의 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칠백 킬로미터를 달려왔고, 뿐만 아니라 달려와서도 발 한번 뻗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만났을 때 이 여인이 맞는가 해가지고 또 마주 달려가고 주목해서 봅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죠. 그 주인이 자기 어머니 집에 가서 그 오라버니가 왔을 때도 그는 앉아있지 않습니다. 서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종, 청지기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시는 건가, 그리고 우리가 만나야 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특별히 이 늙은 종이요, 아브라함의 모든 좋은 소유를 다 갖고 지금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에 왔잖아요. 낙타를 무려 열 마리나 끌고 왔고, 또 금고걸, 금코걸이, 금손목걸이, 뭐 좋은 걸 다 가지고 왔습니다. 엄청난 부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일 절에 라반이 이 늙은 종에게 얘기하잖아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요. 얼마나 이 늙은 종이 귀티가 났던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라반이 이 늙은 종을 위해서 발 씻을 물을 준비하고 먹을 음식을 다 준비해 놨습니다. 이미 음식 세팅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 사람이 말하죠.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않겠습니다.
이 사람은 라반이 이 사람을 막 지금 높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요. 그러면서 막 이 종을 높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종은요, 자기의 본분을 착각하지 않습니다. 거들먹거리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내가 여기 온 목적을 얘기하기 전에는 내가 이 음식 먹을 수 없습니다. 딱 배수진을 치잖아요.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보면은 그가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무나 충격적인 말이죠. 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참 멋진 얘기입니다. 이 라반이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을 보면서 아주 귀한 사람 대접하는 것처럼 극진히 대접하려고 극진히 진수성찬을 차려놨는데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요. 그러면 막 높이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여기 온 목적을 반드시 내가 얘기하기 전에 음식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더니 했던 첫 마디가 뭐냐면 나는 내 주인 아브라함의 종일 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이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기 전, 우리 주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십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는 그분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자다. 그는 흥하야겠고 나는 쇠어야 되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그냥 소리에 불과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정말 천국에서 큰 자, 그렇게 이 세례 요한을 칭찬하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오늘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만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러분이 오늘 여기 말씀에서 삼십오 절에 이 늙은 종이 입만 열었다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나의 주인. 삼십육 절에도 나의 주인. 그리고 삼십칠 절에도 나의 주인. 이 종이 입만 열었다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의 주인, 나의 주인, 나의 주인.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렇게 신실한 이런 종을 아브라함이 만날 수 있었던 원인은 아브라함이 그렇게 신실한 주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우리는 만남의 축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런데 나는 좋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서 그냥 만남의 축복만 달라고 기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되 제가 먼저 좋은 주인이 되게 하시고 좋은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 일신교회에 하나님의 사람이 몰려오게 하시되 우리 일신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일신교회에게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러한 정말 좋은 사람, 이러한 늙은 종, 아브라함의 늙은 종과 같은 그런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이 늙은 종은 드디어 자기가 온 목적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쭉 내용을 설명을 합니다. 근데 앞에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말씀과 똑같은 얘기를 처음부터 다시 성경은 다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복을 줘 창대하게 하셨습니다. 그 복을 내 주인은 아들에게 맡겼습니다. 그게 아들 소유입니다. 그리고 내 주인은 나에게 맹세하여 시키기를 내 아들의 아내를 네가 데리고 오되 내 아들을 저 메소포타미아에 데려가면 안 된다. 하나님이 반드시 여기 가나안 땅을 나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너는 그 나홀의 성에서 내 아들의 아내 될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된다. 근데 그 여자가 오지 않기 원한다면 그건 그 아무 우리와 상관없는 일이다. 상관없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 늙은 종이 나홀의 성에 와가지고 했던 그러한 일을 쫙 설명을 하잖아요. 오자마자 하나님 나에게 순적히 만나게 하옵소서. 근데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바로 이 리브가라는 여인이 나타났다는 거죠. 내가 뭐라고 기도했냐면은 하나님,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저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는 여인이라면 하나님 예비하신 사람이라고 제가 믿겠습니다. 증거를 달라고. 근데 놀랍게도 정말 그 여인은 내가 물을 달라 그랬는데 물을 줄 뿐만 아니라 낙타도 다 마시게 하더이다. 근데 물어보니까 이야, 내 주인의 그 형제의 그 딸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알게 하셨다고.
그러면서 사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머리를 숙여 이렇게 놀라운 만남을 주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내가 찬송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잘 한번 보세요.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종의 믿음이 되고 있습니다. 본래 종은 이 여인이 안 온다 그러면 어떡하겠습니까? 이 종에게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믿음이 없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어제 함께 우리가 살펴보셨듯이 아브라함이 얘기하잖아요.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 거다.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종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십 절에 보니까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실 것이다. 주인의 말을 종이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 종의 믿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종과 주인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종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자녀의 믿음이 됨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믿음이 내 자녀의 믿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네 인생의 길을 앞서 예비하실 것이다. 여러분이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여러분이 입술에서 선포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을 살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를 살리게 됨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늙은 종이요, 이 입에서 말하는 게 그 사람 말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말입니다. 참 놀랍죠? 여러분, 이게 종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이 내게 하라고 하신 입술에 그 주님의 말을 내 입술에 넣어서 말하는 사람이 주님의 종인 거죠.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도 이러한 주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입술로 고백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사십구 절에 보면은 이제 이 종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자기를 대접하는 게 아니에요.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주인은 있지도 않는데, 그렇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들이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에 확답을 주지 않으면 그러면 나는 먹을 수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주님의 청지기란 어떤 사람이냐는 겁니다. 주님의 청지기는 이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과 같은 사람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본분을 착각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이 내 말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명을 이루기까지 그는 쉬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맡겨주신 일, 주님이 하신 말씀, 그거를 이루기 위해 절대 거들먹거리지 않습니다. 착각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맡은 그 물질을 내 거라고 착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다 주님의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음식 하나를 먹으려고 해도 이거는 내가 먹는 게 아니고 주님의 은혜로 내가 먹는 거다. 내 주인을 대접하시려거든. 아니 주인 있지도 않은데. 여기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의 모습을 통해 청지기란 어떤 사람이어야 되겠는가. 근데 참 놀랍게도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나그네를 대접을 했습니다. 자기 집에 온 사람이라도 아주 극진하게 최선을 다해 섬겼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들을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그럴 때 이 늙은 종이 함께 가지 않았을까? 모리아산을 올라갈 때 너희들 여기 있어라. 그리고 나서 내가 이 아들과 함께 올라가서 내가 다시 이 아들과 함께 내려온다. 이런 모든 광경을 늙은 종이 다 본 겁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겠죠. 그래, 이 내 주인의 하나님은 살아계신단 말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만남의 축복을 얻으려면 먼저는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청지기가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믿음의 말이 선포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만남의 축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일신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여기에 이 늙은 종과 같은 사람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